예. 지금 저녁 12시 34분이라서 말을 크게 할 수가 없어요. 죄송합니다. 맞나? 나온 거 맞지? 파밍부터 하자. 파밍을 하고 글라이더를 찾아보도록 하죠. 나온 거 맞지 여기에? 안 나오면 어떡하려고. 왜 이렇게 렉이 걸리냐? 빨리 파밍하고 총, 오, 벡터. 나이스. 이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글라이더를. 오씨, 렉, 자기장 뭐야? 아, 나 진짜. 빨리 글라이더부터 찾자. 아이씨, 깜짝, 이거 나무까지 글라이더인 줄. 아이씨, 괜히 줄 알았네. 글라이더야, 어디 있니? Where are you? 글라이더야, 글라이더야, 어디 있어? 왜 이렇게 있긴 하나? 여기에? 여기 있다며. 어떤 놈 여기 다 있어. 아, 너무 키우지. 이제 좋지. 뭐야 이거. 아. 보자. 글라이더가 여기 있는 거 맞나? 나이스. 첫 판만에 바로 차버렸지? 나이스. 안녕, 글라이더야. 내가 너 얼마나 찾았는데. 아, 야, 승리 댄스 쳐줘야 돼. 아이씨, HP 살았어. 승리 댄스를? 아이씨, 이거 아닌데. 승리 댄스를? Oh, yeah.
아, 더러워!
Oh, yeah. Oh, yeah.
뭐야, 뭐 화면 가려 이거. 여하튼 타보도록 하죠. 예. 가자. 상승해. 자, 상승해, 상승. 상승. 오호. 하늘 난다. 난다 이거. 예. 아, 장난 아니네요. 이 글라이더 했다는 게 맞았어. 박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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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지마. 나이스. 아, 천천히 들어가도록 하죠. 1인칭을 해볼까? 오, 멋진데. 오. 이제 제대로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멋지다. 글라이더. 글라이더 멋진데? 장난 아니다. 온몸에 전륜이 분다. 한번 저공 비행 해볼까요? 저공 비행. 야씨, 연료 부족. 예. 야, 뭐야, 뭐야. 야, 글라이더 뭐야? 뭐야? 일단 내려서 연료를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착륙해야 돼. 착륙 잘해야 돼. 착륙 잘하자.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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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야, 뭐야. 제발, 제발, 제발. 박지마! 아니, 어떻게 죽은 거야? 나 내리기 버튼 누르지도 않았는데. 아, 씨. 이거 어떻게 해서 글라이더인데. 저 사람 지나갔죠, 방금. 아, 씨. 아니! <laughs> 야, 씨. 유파. 아니.